찌개, 자장면, 삼겹살, 소고기.
고지방식 많이 드신다고요? 이제는 알파 슬림핏이 있습니다. 식사 후 한 포 간편한 알파 슬림핏. 기름기 많은 음식 드신 후 알파 슬림핏. 케이크나 아이스크림 드신 후에도 알파 슬림핏. 알파 슬림핏이 필요합니다.
장안의 화제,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알파시클로덱스트린, 알파CD, 일명 끈끈이 파우더. 기름진 식사 후 한 포만 드세요. 소화효소에 강하고 297도에서도 변질 NO! 미국산 100%, 식물성 100% 알파CD. 고함량 3130mg을 단 한 포에 꽉! 음식에 직접 넣어 먹거나 뿌려 먹거나 찍어 먹어도 되는 알파 슬림핏. 무색, 무취, 무맛이라 음식 맛 그대로 good! 110년 미국 와커사 프리미엄 원료, 할랄, 코셔, non-GMO 원료, 알파 슬림핏.
한 포의 마법. 기름진 짬뽕, 라면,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는 알파 슬림핏 드셔보세요. 아무 손해 없이 일단 한 박스 체험분부터 드셔보세요. 효과 없으면 100% 반품 환불해 드립니다.
아시나요? 자주 먹는 삼겹살, 짬뽕, 자장면, 외식으로 먹는 각종 음식, 무심코 먹던 케이크, 과자. 이젠 알파 슬림핏 타세요. 걱정되는 나이엔 꼭 알파 슬림핏. 운동 부족, 고열량 음식 좋아하면 식사 후 알파 슬림핏. 야식, 배달 음식 후엔 반드시 알파 슬림핏. 몸이 무겁고 운동 부족인 분도 알파 슬림핏. SNS 핫이슈 알파시클로덱스트린 알파CD. SCI급 논문 22,000여 건, 포털 검색 1,100만 건, 대세 중에 대세. 알파 슬림핏 사상 첫 론칭 빅 이벤트. 하나, 둘, 셋, 세 박스 50% 할인 이벤트가 39,900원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구매 시 10,000원 할인까지. 잠깐! 한 박스 체험 기회. 매일 기름진 요리 먹은 후엔 알파 슬림핏 드시고 체험해보세요. 한 박스 한 달 내내 드시고도 효과 없을 시 100% 전액 환불 보장. 자신 있으니까 빨리 경험해보세요.
찌개, 자장면, 삼겹살, 소고기.
고지방식 많이 드신다고요? 이제는 알파 슬림핏이 있습니다. 식사 후 한 포 간편한 알파 슬림핏. 기름기 많은 음식 드신 후 알파 슬림핏. 케이크나 아이스크림 드신 후에도 알파 슬림핏. 알파 슬림핏이 필요합니다.
장안의 화제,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알파시클로덱스트린, 알파CD, 일명 끈끈이 파우더. 기름진 식사 후 한 포만 드세요. 소화효소에 강하고 297도에서도 변질 NO! 미국산 100%, 식물성 100%, 알파CD. 고함량 3130mg을 단 한 포에 꽉! 음식에 직접 넣어 먹거나 뿌려 먹거나 찍어 먹어도 되는 알파 슬림핏. 무색, 무취, 무맛이라 음식 맛 그대로 good! 110년 미국 와커사 프리미엄 원료, 할랄, 코셔, non-GMO 원료, 알파 슬림핏.
한 포의 마법. 기름진 짬뽕, 라면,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는 알파 슬림핏 드셔보세요. 아무 손해 없이 일단 한 박스 체험분부터 드셔보세요. 효과 없으면 100% 반품 환불해 드립니다.
아시나요? 자주 먹는 삼겹살, 짬뽕, 자장면, 외식으로 먹는 각종 음식, 무심코 먹던 케이크, 과자. 이젠 알파 슬림핏 타세요. 걱정되는 나이엔 꼭 알파 슬림핏. 운동 부족, 고열량 음식 좋아하면 식사 후 알파 슬림핏. 야식, 배달 음식 후엔 반드시 알파 슬림핏. 몸이 무겁고 운동 부족인 분도 알파 슬림핏. SNS 핫이슈 알파시클로덱스트린 알파CD. SCI급 논문 22,000여 건, 포털 검색 1,100만 건, 대세 중에 대세. 알파 슬림핏 사상 첫 론칭 빅 이벤트. 하나, 둘, 셋, 세 박스 50% 할인 이벤트가 39,900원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구매 시 10,000원 할인까지. 잠깐! 한 박스 체험 기회. 매일 기름진 요리 먹은 후엔 알파 슬림핏 드시고 체험해보세요. 한 박스 한 달 내내 드시고도 효과 없을 시 100% 전액 환불 보장. 자신 있으니까 빨리 경험해보세요.
찌개, 자장면, 삼겹살, 소고기, 무심코 먹던 케이크, 과자. 이젠 알파 슬림핏 타세요. 장안의 화제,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알파시클로덱스트린, 알파CD, 일명 끈끈이 파우더. 기름진 식사 후 한 포만 드세요. 소화효소에 강하고 297도에서도 변질 NO! 미국산 100%, 식물성 100% 알파CD. 고함량 3130mg을 단 한 포에 꽉! 음식에 직접 넣어 먹거나 뿌려 먹거나 찍어 먹어도 되는 알파 슬림핏. 무색, 무취, 무맛이라 음식 맛 그대로 good! 110년 미국 와커사 프리미엄 원료, 할랄, 코셔, non-GMO 원료, 알파 슬림핏.
한 포의 마법! 기름진 짬뽕, 라면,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는 알파 슬림핏 드셔보세요. 아무 손해 없이 일단 한 박스 체험분부터 드셔보세요. 효과 없으면 100% 반품 환불해 드립니다.
SNS 핫이슈 알파시클로덱스트린 포털 검색 1100만 건, 대세 중에 대세. 알파 슬림핏 사상 첫 론칭 빅 이벤트. 하나, 둘, 셋, 세 박스 50% 할인 이벤트가 39,900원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구매 시 10,000원 할인까지. 잠깐! 한 박스 체험 기회. 한 박스 한 달 내내 드시고도 효과 없을 시 100% 전액 환불 보장. 자신 있으니까 빨리 경험해보세요.